너무 조금 나온다 보니까.
다야? 또 나오잖아, 이러고. 근데 나눠서 나올걸?
어, 맞다. 예.
아, 뭐.
성격 버리겠다. 이거 강사음에 올려도 되겠다. 그 캐비 거기.
지금 다 애들이 많이 먹었지?
이번엔 골고루.
성격 다 먹게.
성격 버리겠다 근데 진짜.
애들 지금 도망간 거야? 다 먹고 지금?
다 먹고 갔잖아. 됐어, 끝. <laughs> 이거 캐비에 올려.
끝?
캐비 전송되면 유자네랑 보내줘봐. 좋아할 거.